당 대표만 뽑는 게 아니에요. 청년위원장도 뽑습니다. 이때까지 청년위원장은 지명이었는데 이번에는 선출, 직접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한이 센 거죠. 이동학 후보가 먼저 도착했다고 합니다. 모시겠습니다.
이거 김영란법에 안 걸리나요?
여기 웬 훈제 계란이에요? 왜 이걸 사오셨어요?
제가 오늘 시간 늦지 않으려고 기차를 탔습니다. 그래서 무궁화를 타서, 아니요, 먹다 남은 건 아니고요.
아, 먹다 남은 거예요?
네, 안 먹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 남은 거잖아. <laughs>
그러니까 옆에서 까라 그거지.
네, 먹으려고 하다가. 자, 이분은 낯익은 분들이 계실 수도 있는데 더컷 유세단에서 활약을 하셨고 그보다 더 유명하게 된 사례는 노원에서 나는 친노 후보다.
말씀하실 동안.
황 후보 생각나십니까? 황 후보? 황창화 후보? 그 경선에서 패배하신 분이에요. 패배. <laughs> 왜 정치에 시작하신 거예요? 왜?
고3 때 두발 자율화 운동을 했어요. 2000년도에. 여러분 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일간지에서 매일 두발 자율화 운동 중고등학생들이 나서서 한다 이랬을 때 제가 대전에서 그 주동자였거든요. 예, 예.
대전주동자. <laughs>
예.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하고 학생들하고 마찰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잘 안 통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공문이 딱 내려왔다고 하는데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대하는 태도가 180도 달라진 거예요. 완전히 이제 우리 그럼 얘기를 해볼까? 이제 이렇게 태도가 바뀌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궁금해하고 공문이 도대체 어디서 내려온 것인가를 제가 한번 파봤어요. 물어, 물어, 물어. 보니까 정치인들이 그 결정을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정치 정말 멋있다. 예, 그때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아, 그게 첫 계기고.
예.
그러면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정치에 뛰어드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뭐 구체적인 계기가 뭐예요?
예, 예. 군대를 갔다 왔어요. 군대를 갔다 와서 가장 첫 번째로 제가 해야 됐던 일이 아르바이트였어요. 왜냐면 집이 이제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느 후배가 저에게 아르바이트 자리가 있다. 7만 원이다. 일하는 시간 3시간이다. 이것만 딱 얘기를 해주고 갔는데 의자를 나르는 아르바이트였는데 거기가 열린우리당 창당대회장이었어요.
아, 우연히.
예, 정말 우연히. 그래서 의자를 나르다가 어느 분의 연설을 들었어요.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다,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 막 이렇게 연설을 하시는데 그게 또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입당 원서를 썼어요. 예.
<laughs> 굉장히 우발적으로.
네.
누구였어요, 그 연설하시는 분이?
누구신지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김병관 후보처럼, 후보라고 부를게요. 이 사안에선. 뭐랄까요. 이제 청년들이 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고 하는 롤모델로 될 만한 그런 안정된 후보가 있잖아요. 새 후보 중에. 굳이 본인이 왜 꼭 청년위원장이 돼야 됩니까?
대한민국에서 성공의 잣대를 우리가 그렇게 봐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예.
아, 그 양반 세상은 성공한 걸로 보지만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그분이.
그러면, 예. 저는 실패한 것인가? 전 그렇지 않거든요. 저는 돈을 많이 벌지 못했지만 대한민국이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은 넘버원의 이 흐름이 아니고 온리원, 자신만의 가치를 가지고 자신만의 성공 잣대를 갖고 그것을 이루면 자기는 언제든지 성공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제시해야 될 방향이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본인은 뭘 제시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 타인과의 잣대를 계속해서 비교하고 내가 저 사람보다 돈을 적게 벌었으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 연봉이 적으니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간다면 저는 계속해서 패배자가 양산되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새누리당이 저는 그렇게 만들었다고 봅니다.
그거는 이해하겠는데, 그거를 어필하는데 왜 본인이 가장 적합한 사람이죠?
예. 일단은 두 가지인데요. 저는 이번 선거에 나온 이유가 청년위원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나왔거든요. 청년위원회를 개혁하지 못하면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게 돼요. 그럼 결국 표의 확장이 저는 불가능하다 보는데 왜 개혁해야 되냐 보냐면 청년위원회가 뭘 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청년들을 대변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여태까지 국회의원들께서 많이 청년위원장을 하셨지만 도대체 왜 그게 안 됐을까? 그거를 이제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왜 안 됐어요?
바쁘세요. <laughs> 많이 바쁘세요.
본인은 안
그거는 본인의 역량과 관계없는 일이에요. 예. 아무리 의지를 갖고 있어도 의정활동 하셔야 되고 상임위 나가셔야 되고 출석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연말 되면 예결위 하셔야 되고 굉장히 바쁘세요.
그러면 국회의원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바쁜 거 말고는 본인이 그 여기에 적임인 이유가 뭐예요?
예.
적임인.
그 고민을 13년 동안 해왔어요. 내가 저 자리 가면 내가 이거 해야지. 예. 권한을.
입당 어서 쓸 때부터 청년위원장 자리를 노렸다고요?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끊임없이 이 당의 이 혁신을 위해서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한 7년 걸렸지만 아까 장경태 후보 이따가 나올 테지만 이런 친구들과 함께 이 당에 없었던 대학생위원회를 7년을 걸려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뭘 하나 만드는 게 이 당에선 매우 힘든 일이고 소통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7년이나 걸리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것들을 뚫고 지금까지 이제 활동을 해왔던 거거든요.
그거를 장경태 후보랑 같이 만들었어요?
그렇죠. 많은 청년들이 같이 했죠.
네, 기호 1번. 그러면 장경태 후보가 하면 되겠네.
예.
<laughs>
<laughs> 저는 장경태 후보가 청년위원장을 너무나 잘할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음번에 왜 본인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번에. 지금 상황에서는 청년위원회의 힘을 좀 모아야 되는데 그 힘을 좀 모을 준비가 이동학으로 좀 되어 있다. 그런 차원에서 장경태 후보가 부족하다는 것이 아니고,
왜요? 그 장경태 후보 말고 이동학 후보 중심으로 모이고 있어요, 지금? 젊은 위원들이?
예, 이제 함께 해왔던 이제 그룹들은 함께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그 그룹은 몇 명이에요?
그 규모를 제가 특정할 수는 없지만, <laughs> 그 선거라는 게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몇 명인지도 모르는데, 뭐, 얼마나? 아, 감으로.
예, 예.
아무 근거가 없네요.
예.
<laughs> 그러면 꼭 본인만 할 수 있는 공약이 있어요?
<laughs>
꼭 본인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청년 을지로라고 하는 공약을 내걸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총선 때 아시겠지만 더컷 유세단 하면서 그걸 다 끝내고 정신적인 충격에서 이제 헤어나오면서 제가 하던 사업체를 접고 그다음에 하던 강연 다 접고 비로소 저는 자유의 몸이 됐어요. 흔히 전문 용어로 이제 백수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365일 24시간 청년 곁으로 가겠다. 그래서 내년 대선 때까지는 저의 인생을 내년 대선 집권 때까지는 한번 내놓겠다. 이런 결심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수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고 올인할 수 있다? 이거예요?
예, 올인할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나는 이 점에서 강점이 있어, 다른 후보보다.
예, 아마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표면이 아마 대한민국 다수의 청년들이 살고 있는 삶을 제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아르바이트라든지 회사원이라든지 뭐 이런 지금의 현존하는 그런 삶과 부딪히면서 집을 어디다 구해야 되는지 월세를 얼마 내야 되는지 이런 걸 부딪히면서 저는 그것을 당해 가지고 와서 해결하려고 노력해왔던 청년이거든요.
아, 내 문제가 곧 일반 청년의 문제하고,
그렇습니다. 그 문제가 그냥 저의 문제이고 그 문제를 과연 대변해 줄 수 있는 것인가를 볼 때 누가 더 절실할 수 있겠는가. 그냥 저가 청년이고 청년이 저인 모라 일체의 상황이라는 거죠.
청년들이 더 민주를 좋아하나요? 전체 당원 중에 청년의 비율은 얼마나 되죠?
한 10만 명 정도의 청년 당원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청년 당원이면 45 이하?
만 45입니다. 예, 그리고 이제 이런 측면도 있는 것 같아요. 과연 이제 일반에서 생각할 때, 정당을 볼 때, 아, 청년위원장의 얼굴이 어떤 것일까? 그리고 일반 청년들이 생각할 때, 한 당의 청년 대표라고 하면 어떤 얼굴을 떠올릴까? 이제 이런 생각을 많이 해보잖아요. 근데 아마 우리 당이 조롱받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청년위원회가 45세까지라고 하는 것, 바로 이걸 거예요. 그래서 제가 40대 선배님들을 뭐 이렇게 비판하기 위한 점이 아니고 열심히 해오셨지만 청년위원회의 구성이 이렇게 되다 보니까 특히 또 그 구성도 40대로 많이 치우쳐져 있어요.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듯이 그래서 20, 30대들이 겪고 있는 청년들의 문제가 청년위원회에서 논의될 수 없는 상황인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걸 혁신하고 싶고 이걸 개혁하고 싶은 거죠.
왜냐면 저도 이게 웃기다고 생각하는데 청년을 45세까지로 잡아놓은 거예요. 35세가 아니라, 혹은 뭐 39세가 아니라 45세면 어느 기준으로 보더라도 우리가 장년으로 부르지 청년으로 부르진 않잖아요.
총수도 준 청년이지.
<laughs> 그래서 당원 당규에 따르면, 민주당의 당원 당규에 따르면 청년 그 다음에 노년이 되는 거예요, 그냥.
<laughs>
중간이 없어요.
그 작년에 실제 제가 이번에 재선, 이게 재도전이에요. 작년에 떨어졌었거든요. 작년에 보니까 어느 후보님의 아드님이 선거운동을 하고 있더라고요. 같이 청년으로서. <laughs> 네.
근데 잘 느끼는 거하고 잘 해결하는 건 별개의 문제예요.
네네.
그렇잖아요?
예.
그거에 대한 답은 있어요?
제가 한 5년 동안 이제 그 다준다 청년정치연구소라는 것을 운영을 했습니다. 거기에서 청년 문제를 실제 다루고 실제 우리 당 국회의원님들과 함께 여러 가지 그 이제 계속 간담회든 공청회든 강연이든 그런 것들을 수시로 계속해서 하면서 대안책들을 마련해내고 그런 것들을 이제 제시하기도 하고 그랬거든요. 근데 저는 이게 국회의원만이 해결할 수 있느냐? 저는 그건 아니라고 봅니다. 의지를 강력하게 가진 사람이 그 집행력과 실행력까지 가질 수 있는 것이라고 보거든요. 의지가 없으면 이것을 아무리 집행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거를 실행할 수가 없고,
그럼 다른 사람은 이지가 본인보다 떨어져요?
제가 가장 강력하다고 저는 강력히 주장합니다.
무슨 근거로요?
제가 느닷없이 이번 선거에 나와가지고 그런 의지를 갖고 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 그렇게 그냥 살아왔기 때문에 그 제 삶을 통해서 증명을 좀 받고 싶은 거죠. 네.
작년인가요? 이인영 의원을 향해서 한 칼을 떴죠.
네.
당신들 뭐 했냐? 386 세대들, 86 세대들 정치권에 들어와서 단물 다 빼먹고 후배들 키우지는 않고 뭐하고 있냐라는 굉장히 강한 비판을 하는 걸 공개적으로 했고, 이인영 의원도 거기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답을 했는데 두 가지의 문제의식이 서로 좀 어긋난다라는 느낌이 저는 있었어요. 그때 이제 처음 저는 이동학이라는 이름을 기억했거든요. 지금은 이인영 의원하고 사이가 좋은가요?
뵌 적이 없어가지고 예, 제가 따로 연락도 드리고 예, 하긴 했습니다. 네.
근데 꼭 본인이어야 된 이유가 어필이 되지는 않은 것 같은데.
그러니까 성과를 좀 가지고 있다 이렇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성과가 지난 동안 제가 20대 어렸을 때부터 정당에서 싸워오면서 단순히 순응했던 청년이 아니거든요. 그렇게 놓고 봤을 때 무언가 청년들이 이제는 이 헬조선이라고 하는 사회, 뭔가 판을 엎어야 되는 세상, 불평등이 계속해서 강화되고 있는데 그냥 청년위원장 자리가 중요한 것이 아니라 실제 청년위원회의 사상이나 가치나 이런 것들을 그렇게 만들 수 있을 때 전체적으로 당의 역량이 올라가는 거잖아요. 근데 저는 그런 흐름들을 거부하지 않고 여태까지 그렇게 싸워왔고 그 싸워온 것들을 토대로 해서 당원들을 규합하고 있고 그 당원들과 함께 그 동력을 충분히 가질 수 있는 후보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대선의 키워드는 뭐예요? 본인이 보기에?
저는 불평등이라고 생각해요. 지금 한국 사회가 가지고 있는 불평등. 그 불평등 앞에 뭐가 있냐면 불공정이 있어요. 그러니까 기회가 제대로 주어지지 않고 있는 거죠. 근데 그 기회가 주어지지 않고 있다는 측면이 결국 불평등으로 발전하고, 이게 가진 자들은 계속해서 가지게 되고 가진지 못한 자들은 그 가질 기회조차 얻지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그 불평등을 해소하는 것이 이번 대선의 키워드가 될 것이다. 예, 그래서 결국에는 가진 자들의 양보를 끌어낼 수 있어야 하고, 그 다음에 이 성난 민심 이런 것들도 결국 부드럽게 대한민국이 한 발짝 나아갈 수 있는 그런 통합의 대선으로 만들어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그러면 그런 불평등 이슈를 가장 잘 그 전면에 내세워서 어필할 수 있는 자당의 후보가 누굽니까?
그 말은 당신은 누구 편이냐 그 얘기를 묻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런 거 어때요? 지금 지지율은 문재인이 1위인데, 근데 이렇게 문재인이 그냥 쭉 그냥 무난하게 대선 후보가 되면 또 그냥 무난하게 져버린다.
예, 예.
이런 식의 표현이 있어요.
예, 예.
정치권 회자되고 있고, 그리고 그게 일정 정도 진실이 담겨 있어요, 거기에. 이 문제는 어떻게 보십니까?
지난번 대선 때 실제 문재인 청년특보를 했고, 거기서 제가 청춘 노가리라고 하는 막 방송 운영하면서 그 열심히 선거운동을 했는데, 실제 당력이 총동원돼서 붙질 않았던 선거였어요. 예. 그러니까 어느 지역에 가니까 유세차가 놀고 있어요. 가가지고 전화로 부르니까 음악도 안 틀은 채 그냥 차만 이렇게 덜덜덜덜 혼자 오는 상황이었거든요. 예, 그런 상황들을 보다 보니까, 아, 이렇게 선거를 하면 우리가 질 텐데, 그런 생각을 현장에서 했었다고요, 제가. 예. 근데 이번 대선만큼 전 그렇게 만들고 싶지 않다. 그러면 제가 할 수 있는 역할은 무엇이냐, 이 당에서. 그런 지난번 선거처럼 그렇게 방송 진행하고 이게 아니라 청년위원회의 역량, 지난번 선거 때 청년위원회가 선거 때 갑자기 막 조직돼가지고 정책 내고 막 이랬거든요. 그거는 표에 도움이 되는 행위가 아니에요. 그래서 1년 반 동안 지금부터 역량을 최대한 모을 수 있는 한도로 좀 모아내고, 그걸 토대로 해서 선거에 당력이 총 집중될 수 있도록 제가 그런 역할을 좀 해보고 싶다, 이런 말씀으로 비껴나가서 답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제 질문은 뭐냐면,
예.
이렇게 당이 지나치게 친문 성향이 되어서 당이 문재인을 쉽게 대선 후보로 뽑아버리고 나면
예, 예.
너무 취약하다.
네.
후보가 너무 쉽게 돼서 경쟁을 통해서 더 강해지고 뭐 흥행도 돼야 되고 하는데 그러지 않는 거 아니냐.
네. 저는 그거는 일정 부분 인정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럼 어떻게 해결해야 돼요, 그걸?
그래서 경선이라고 하는 파일을 좀 키울 필요가 있겠다. 공정하게 키울 필요가 있고, 어떤 경선 룰로 해도 전 문재인 대표님이 이기신다고 생각합니다. 네. 이기신다고 생각해요. 그런 측면에서 볼 때 많은 사람들이 이 경선판에 들어와서 그것을 수긍할 수 있게끔만 해주면, 그리고 만약에 지난번 대선처럼 누군가 돕지 않는 모습을 보일 때는 그분이 정치적으로 책임을 져야 된다라고 하는 것은 분명히 우리가 못 받고 출발을 해야 되거든요. 네, 그런 것들을 우리가 좀 이번 경선판에서는 만들었으면 좋겠다.
그러면 상대 후보들, 잠재 후보들 중에는 누가 가장 위협적인 인물이라고 생각하세요?
저는 반기문 사무총장.
방금은? 김무성,
글쎄요. <laughs>
오세훈.
글쎄요.
유승민.
다음에 아주 훌륭하신 후보로 새누리당에서 만들어주시면 <laughs> 그런 뭐 가능성이 있지 않을까. 네.
근데 그러면은 박원순, 안희정, 이재명 등등의 잠재 후보군은 기회가 없어요?
아니, 제가 뭐 없다고 단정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 이제 그것을 만드는 것 그곳 캠프와 그 후보들의 역량에서 나올 수 있는 거죠.
지금 현재 기준으로 보자면 그렇다는 거예요?
예, 제가 뭐 아유, 안 되십니다. 나오지 마십시오. 이렇게 얘기할 수는 없고, 예, 당연히 판을 나와서 또 어떤 흐름에 따라서 가능성도 열릴 수 있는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역동성 있는 경선이 되어야만 우리 당이 지난번에 못 얻었던 3%까지 확장을 해낼 수 있다.
네. 그럼 청년위원장이 되면 꼭 하나, 이거는 꼭 해야 되겠다는 게 있으세요, 혹시?
이렇게 봅니다. 저는 이렇게 하고 싶어요. 청년 을지로를 반드시 하고 싶은데, 예, 그러니까 지금 우리 당의 을지로위원회가 있잖아요.
그게 뭐예요? 네, 을지로위원회는 알아요.
예, 그것에 민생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상당히 많은 역할들을 하고 계시죠. 저는 정치가 그 일을 해야 된다고 봐요. 그 일을 지금의 청년 당원들이 모여서 단순히 당이 동원할 때 동원되고 이런 것이 아니라 당이 동원할 때 동원되는 것도 당원의 의무고 권리이지만, 예, 우리들 스스로가 왜 이 당에 들어왔고 도대체 어떤 민생을 해결하고 싶은가, 어떻게 세상을 바꾸고 싶은가, 그것을 실천했으면 좋겠다. 그래서 작년 7월에 박근혜 정부에서 청년 실업 대책안을 내놨을 때 우리 당 청년위원회에서 논평 하나 나가지 않았던 이유가 바로 그런 거고, 구의역에서 청년 노동자가 사망했을 때 그 현장에 청년 당원들이 가지 않는 이유가 바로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민생과 동떨어져 갈 때 이 당의 미래가 없는 거예요. 이 당의 미래를 만들기 위해서는 청년 당원들이 지금부터 민생 감수성을 키워야 되고, 자기가 배지단 국회의원이 아니고 구의원이 아니고 도의원이 아니어도 그 자리에 가서 왜 이 문제가 일어났고 이 문제가 일어난 원인을 파악해서 당으로 갖고 와서 이것을 당에서 이 대안을 만들어가지고 당에서 얘기하게끔 만드는 것이 청년 당원들이 해야 될 일이다. 그렇기 때문에 청년위원회를 반드시 그렇게 만들고 싶다.
꼭 했어야 하는데, 딴 거 물어봐가지고 놓친 하고 싶은 말 있어요?
이번 청년위원장 선거가 청년 최고위원이 되기도 하는 것이고, 그렇지만 앞으로 이 더민주를 잘 키워나가려면 청년 세대부터 좀 뭔가 활동할 수 있도록 용기 북돋아 주시고 이 안에서 잘 자랄 수 있도록 우리 지지자들과 함께 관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런 생각을 많이 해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함께 마음 써주시고 언제든지 또 응원해 주시는 것도 저도 감사하게 받고 있고 그렇습니다. 이번 청년위원장 선거, 청년 최고위원 선거를 통해서 제가 하고 싶은 말씀도 좀 다 드리고 싶고, 이 과정에서 결국에는 대선 승리로 나아가기 위한 에너지를 응축하기 위한 것이다. 또 진다고 해서 제가 끝내는 것이 아니라 더컷 하셨던 것처럼, 더컷 하셨던 거 보셨던 것처럼 또 저도 전 또 열심히 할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승복의 문화를 이 당 안에 뿌리내리게 하고 그것이 계속해서 문화가 되고 우리가 에너지를 응축해서 결국에는 이길 수 있는 선거를 치르도록 하는데 같이 에너지를 모아 나갔으면 참 좋겠다. 이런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엄마! 가글 했는데 입에서 뭐가 나왔어!
그거 올리덴탈 체크 가글이라 그런겨.
지금 쓰고 있는 가글 사용 후 확인해 보셨나요?
무색소, 무알콜, 무계면 활성제의 올리덴탈 체크 가글은 씻겨 나온 입안의 이물질을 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딴지마켓에서 판매 중입니다.
다고 하는데 선생님들이 학생들을 대하는 태도가 180도 달라진 거예요. 완전히 이제 우리 그럼 얘기를 해볼까? 이제 이렇게 태도가 바뀌신 거예요. 그래서 그걸 궁금해하고 공문이 도대체 어디서 내려온 것인가를 제가 한번 파봤어요. 물어 물어 물어. 보니까 정치인들이 그 결정을 내렸더라고요. 그래서 이야, 정치 정말 멋있다. 예, 그때 관심을 갖기 시작했죠.
아, 그게 첫 계기고.
예.
그러면 그렇게 생각할 수는 있지만 실제로 정치에 뛰어드는 건 또 다른 문제잖아요. 뭐 구체적인 계기가 뭐예요?
예, 예. 군대를 갔다 왔어요. 군대를 갔다 와서 가장 첫 번째로 제가 해야 됐던 일이 아르바이트였어요. 왜냐면 집이 이제 완전히 풍비박산이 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일을 해야 되는 상황이었는데 어느 후배가 저에게 아르바이트 자리가 있다. 7만 원이다. 일하는 시간 3시간이다. 이것만 딱 얘기를 해주고 갔는데 의자를 나르는 아르바이트였는데 거기가 열린우리당 창당대회장이었어요.
아, 우연히.
예, 정말 우연히. 그래서 의자를 나르다가 어느 분의 연설을 들었어요. 새로운 세상을 만들겠다, 잘 사는 나라를 만들겠다, 막 이렇게 연설을 하시는데 그게 또 너무 멋있어 보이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입당 원서를 썼어요. 예.
<laughs> 굉장히 우발적으로.
네.
누구였어요, 그 연설하시는 분이?
아, 누구신지 잘 기억이 안 나요. 네.
김병관 후보처럼, 후보라고 부를게요. 이 사안에선. 뭐랄까요. 이제 청년들이, 아, 저 사람처럼 되고 싶다고 하는 당 대표만 뽑는 게 아니에요. 청년위원장도 뽑습니다. 이때까지 청년위원장은 지명이었는데 이번에는 선출, 직접 뽑는 거예요. 그러니까 권한이 센 거죠. 이동학 후보가 먼저 도착했다고 합니다. 모시겠습니다.
이거 김영란법에 안 걸리나요?
이거 웬 훈제 계란이에요? 왜 이걸 사오셨어요?
아, 제가 오늘 시간 늦지 않으려고 기차를 탔습니다. 그래서 무궁화를 타서, 아니요, 먹다 남은 건 아니고요.
아, 먹다 남은 거예요?
네, 안 먹었습니다. 네.
그러니까 그러면 남은 거잖아. <laughs> 네, 먹으려고 하다가.
그러니까 옆에서 까라 그거지.
자, 이분은 낯익은 분들이 읽으실 수도 있는데 더컷 유세단에서 활약을 하셨고 그보다 더 유명하게 된 사례는 노원에서 나는 친노 후보다.
말씀하실 동안.
황 후보 생각나십니까? 황 후보? 황창호 후보? 그 경선에서 패배하신 분이에요. 패배. <laughs> 왜 정치에 시작하신 거예요? 왜?
고3 때 두발 자율화 운동을 했어요. 2000년도에. 여러분 다 아실지 모르겠지만 그때 일간지에서 매일 두발 자율화 운동 중고등학생들이 나서서 한다 이랬을 때 제가 대전에서 그 주동자였거든요.
대전 주동자.
예, 예.
<laughs>
예, 그래서 그걸 하다 보니까 선생님들하고 학생들하고 마찰이 일어나잖아요. 그게 잘 안 통하다가 어느 날 갑자기 공문이 딱 내려와 청년들을 대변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여태까지 국회의원들께서 많이 청년위원장을 하셨지만 도대체 왜 그게 안 됐을까? 그거를 이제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왜 안 됐어요?
바쁘세요. <laughs> 많이 바쁘세요.
본인은 안
그거는 본인의 역량과 관계없는 일이에요. 예. 아무리 의지를 갖고 있어도 의정활동 하셔야 되고 상임위 나가셔야 되고 출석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연말 되면 예결위 하셔야 되고 굉장히 바쁘세요.
그러면 국회의원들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덜 바쁜 거 말고는 본인이 그 여기에 적임인 이유가 뭐예요?
예.
적임인.
그 고민을 13년 동안 해왔어요. 내가 저 자리 가면 내가 이거 해야지. 예. 권한을.
입당 어서 쓸 때부터 청년위원장 자리를 노렸다고요?
그랬던 것은 아니지만 끊임없이 이 당의 이 혁신을 위해서 활동을 했고, 그 다음에 제가 한 7년 걸렸지만 아까 장경태 후보 이따가 나올 테지만 이런 친구들과 함께 이 당에 없었던 대학생위원회를 7년을 걸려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뭘 하나 만드는 게 이 당에선 매우 힘든 일이고 소통하는 구조를 만드는 것이 7년이나 걸리는 일이에요. 그러니까 그런 어려운 것들을 뚫고 지금까지 이제 활동을 해왔던 거거든요.
그거를 장경태 후보랑 같이 만들었어요?
그렇죠. 많은 청년들이 같이 했죠.
네, 기호 1번. 그러면 장경태 후보가 하면 되겠네.
예. <laughs> 저는 장경태 후보가 청년위원장을 너무나 잘할 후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다음번에 왜 본인이 첫 번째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럼?
다음번에. 지금 상황에서는 청년위원회의 힘을 좀
롤모델로 될 만한 그런 안정된 후보가 있잖아요? 새 후보 중에. 굳이 본인이 왜 꼭 청년위원장이 돼야 됩니까?
대한민국에서 성공의 잣대를 우리가 그렇게 봐야 될 것인가에 대해서 저는 좀 의문이 있습니다. 예.
아, 그 양반 세상은 성공한 걸로 보지만 나는 그렇게 보지 않는다, 그분이.
그러면, 예. 저는 실패한 것인가? 전 그렇지 않거든요. 저는 돈을 많이 벌지 못했지만 대한민국이 앞으로 가야 될 방향은 넘버원의 이 흐름이 아니고 온리원, 자신만의 가치를 가지고 자신만의 성공 잣대를 갖고 그것을 이루면 자기는 언제든지 성공했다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사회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런 차원에서 보면 더불어민주당이 제시해야 될 방향이 저는 제가 생각하고 있는 방향이 맞다고 생각합니다.
그 본인은 뭘 제시할 수 있어요, 그러면?
예. 그러니까 자유로운 삶을 살 수 있어야 되는 거죠. 그래서 뭔가 이 타인과의 잣대를 계속해서 비교하고 내가 저 사람보다 돈을 적게 벌었으니까, 내가 저 사람보다 연봉이 적으니까 계속해서 이런 식으로 간다면 저는 계속해서 패배자가 양산되는 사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지금 새누리당이 저는 그렇게 만들었다고 봅니다.
그거는 이해하겠는데, 그거를 어필하는데 왜 본인이 가장 적합한 사람이죠?
예. 일단은 두 가지인데요. 저는 이번 선거에 나온 이유가 청년위원회를 개혁하기 위해서 나왔거든요. 청년위원회를 개혁하지 못하면 아무런 역할을 하지 못하게 돼요. 그럼 결국 표의 확장이 저는 불가능하다 보는데 왜 개혁해야 되냐 보냐면 청년위원회가 뭘 했다는 얘기 들어보신 적 있으세요? 모아야 되는데 그 힘을 좀 모을 준비가 이동학으로 좀 되어 있다. 그런 차원에서 장경태 후보가 부족하다는 것이 아니고
왜요? 그 장경태 후보 말고 이동학 후보 중심으로 모이고 있어요, 지금 젊은 위원들이.
예, 이제 함께 해왔던 이제 그룹들은 함께 지금 모이고 있습니다.
그 그룹은 몇 명이에요?
아, 뭐 그 규모를 제가 특정할 수는 없지만 <laughs> 그 선거라는 게 감이라는 게 있잖아요.
몇 명인지도 모르는데 뭐 얼마나? 아, 감으로.
예, 예.
아무 근거가 없네요.
예.
<laughs> 그러면 꼭 본인만 할 수 있는 공약이 있어요?
<laughs>
꼭 본인만?
그러니까 저는 지금 청년 을지로라고 하는 공약을 내걸고 있거든요.
네.
그러니까 제가 총선 때 아시겠지만 더컷 유세단 하면서 그걸 다 끝내고 정신적인 충격에서 이제 헤어나오면서 제가 하던 사업체를 접고 그다음에 하던 강연 다 접고 비로소 저는 자유의 몸이 됐어요. 흔히 전문 용어로 이제 백수라고 하죠. 그래서 제가 365일 24시간 청년 곁으로 가겠다. 그래서 내년 대선 때까지는 저의 인생을 내년 대선 집권 때까지는 한번 내놓겠다. 이런 결심을 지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백수이기 때문에 시간이 많고 올인할 수 있다? 이거예요?
예, 올인할 수 있다. 예, 그렇습니다.
나는 이 점에서 강점이 있어, 다른 후보보다.
예, 아마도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표면이 아마 대한민국 다수의 청년들이 살고 있는 삶을 제가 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아르바이트라든지 회사원이라든지.